Standing here, I realize. 아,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라파이님 어제도 와주시고 오늘 또 보러 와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아, 매치 안 잡힌다. 이거 초기화 됐길래 점수 좀 벌어 놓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안 잡히네요. 이게 니콜 연습할 겸 그냥 일반전 한 판 할까? 일반전 하자. 어, 뭐야. 두 개 한 번에 매칭이 돌려지네? 신기하다. 처음 알았어. 일반전 걸리겠지? 나 니콜 할래.
선택하세요.
니콜 해볼래.
공포에 파묻힐지 우리를 따라올지.
니콜 근데 포지션은 탱커라고 돼 있는데 막상 쓰는 거 보면은 탱커보다는 서탱이나 서폰 느낌이란 말이죠. 연습 한번 해봅시다. 콤보는 대충 알아. 생각보다 콤보 쉽더라고 얘는.
적팀 레오노르 있고 이글이 탱일지 모르겠는데 적당히 적당히 하면 될 듯. 와주는 것만 잘 쳐내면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시프트로 때리면 낙인 상태가 되고, 시프트랑 잡기는 없고, 시프트나 우클로 낙인을 걸고 양클로 낙인 터뜨리면 공포에 걸린다. 이거만 잘 숙지하면 될 듯. 가보자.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타드지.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이렇게 감도 적당하고 안쪽에 있는 것도 네가 먹어줘.
참으십시오. 시기.
이글이 미드를 긁으러 오네. 딜인가 보다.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아이고. <laughs> 재밌는데? 아이고. 큰일 났네.
목만 축이겠습니다.
스페로 나가야겠다. MG 헌트 궁 쓸걸 그랬네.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이거 스페가 쿨이 길긴 한데 걸면은 쓰면은 슈퍼아머로 뒤로 쭉 빠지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목만 축이겠습니다.
애들 포탑 미는 거 봐주고 우리 3원이라 포탑 잘 미네. 뒤에 얼마나 애가 이글 정도? 레오는 앞에 있고
좋은 기회를 주지.
보고 싶긴 한데 까비?
참으십시오.
공포 걸었다.
정신을 드십니다.
일어나서 뒤로 시프트.
목만 축이겠습니다.
아이고
나의 형제들이 복수할 거야.
아이고 큰일 났다. 뒤로 쭉.
형제를 받아주지.
아이고 큰일 났네. 아 그냥 스펠을 바로 쓸걸. 아이고
헌신.
까비.
좋아, 잘했어.
죄업을 쌓기 위해 오셨습니까?
자크 연타하다가 우클로 빠지는 거 생각하자. 안 뺐을 때.
꽤 쓸모가 있구나.
아이고 저 고각에서 쓸 때 되게 좋구나.
참으십시오.
아 이게 걸려? 이게 걸려? 나 범위 몰랐어. 미안해.
목만 축이겠습니다.
잘가.
내 조용히 죽어보지.
형제를 받아주지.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아 공 끊겼다. 이게? 안 깝칠게요.
통제선.
아이고 뒤에 봐줄걸. 각이 안 좋긴 했다. 뭐 3원인데 어쩔 수 없지. 보긴 해야 했다.
교화를 시작해볼까요?
아 저 사기 캐릭 저거. 원딜이 왜 슈퍼아머가 있는 거야? <laughs> 아, 갈 필요 없다. 나 문대는 애가 아니야. 오는 거만 봐주면 돼. 평타가 넓으니까 평타로 견제를 하자, 이글을.
참으십시오. 통제 성공.
여기까지 갑시다. 더 하면 위험해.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셔츠를 가는 게 좋.
흩어져라.
셔츠 올릴 수 있으면 셔츠 올리자.
이제 분해하자.
못 걸어. 난 못 걸어.
저기야.
누우면 인생 망합니다. 여기 내 영역이라 괜찮아. 아이고,
목만 축이겠습니다.
답이 없는데?
오, 쓸모가 있네.
역시. 나갔다. 나 여기. <laughs> 근데 뭐 어쩔 수 있나?
선택하세요. 공포에 파묻힐지, 우리를 따라올지.
힐업이 디버프를 해가지고. 다무가?
참으십시오. 편히 쉬게.
큰일 났네.
목만 축이겠습니다.
뒤 없나?
떨리시는지요?
이렇게. 그거 아닌 것 같아.
견디십시오.
재밌긴 하네, 캐릭이. 조합이 이런데 뭐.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일반적인데 참 폭식하다잉. 사이드 봐주고. 레오노르가 빨리는 거를 우리 사거리가 기니까 그걸로 녹여야 되는데 <clears throat> 내가 진입해봤자 할 수 있는 게 없어.
통제성님,
아이고.
목만 축이겠습니다.
잡나?
떨리시는지요?
아유. <laughs> 안돼.
죽음이 축복이
야, 수키가 왔네? 이러면 해볼만한데? 아이고. 아이고. <laughs>
교화를 시작합니다.
끔찍하구만.
너 이제 분해하자.
이제 분해하자. 분하다 분해.
정신을 드십니까? 통제성님, 참으십시오.
탱커 괴롭히는 수밖에 없죠?
목만 축이겠습니다.
아, 전지가.
예.
화사야 이거 하면 안 돼.
떨리시는지?
아, 이거 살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나이스. 야, 공포 개 잘 들어갔다. 잘 들어가긴 했어요. 아무야, 안 해도 될 것 같다. 필요가 없다 그거는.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방금은 진짜 대박군. 주변에 잡을 사람도 많았어가지고 수키가 봐주는 동안 갑시다. 저도 진입해요.
목만 축이겠 힘을 보태야 할 때입니다. 통제성
나이스 샷.
정신을 드십니까?
이거 잡아보자.
둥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못 나가. 나 리콜이야. 어이구 씨발 이걸 공 빠졌네.
네, 가라온 얘기도 해볼까?
성역을 참으십시오. 편히 쉬길.
나이스 샷. 여기까지 여기까지. 난 여기까지.
괜찮나?
목만 축이겠습니다.
왜 죽어?
떨리시는지요? 계속 거기 있으면 되겠습니다.
Trooper 나왔으니까 빼. 나 안 봐줄 거야 그거. <clears throat> 안 봐줄 거야.
성질을 받아주지.
안 봐줄 거야. 나이스. <laughs> 이거는 잘했다. 잘하는데?
참으십시오. 편히 쉬길.
물렸네. 이거는 구해줘야 돼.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아,
정신이 드십니까?
여기까지. 스킬공 받으면서 가요.
목만 축이겠습니다.
Oh my god.
참으십시오. 편히 쉬길.
Oh my god. 좋아요. 레오 합추지 마. 잡혔잖아. 그 <laughs> 어시 먹기 참 좋아.
가라온 얘기도 해볼까?
Trooper 좀 먹자 우리. 우리 너무 안 먹었어. 신발도 하나 가자.
복장에 조금 신경을 씁니다. 떨리시는지요?
누구 죽었지? 멜빈? 큰일 났네. 통로 틀어막는 수밖에. 이글이 저쪽에 있고. 평타가 참 범위가 <laughs> 괴물 같단 말이지. 오케이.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난 여기까지. 이거
통제선 참으십시오.
나이스.
괜찮나?
아, 굶겼다.
정신이 드십니까? 성역을
NG 썼네.
목만 축이겠습니다.
진입될까? 지피야. 시선 잠깐 끌었는데. 아, 이거 다무야.
떨리시는지요?
리듬 편히 쉬.
튈게, 튈게,
계속 거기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튈게. 멜빈아, 우리 튀자.
목만 축이겠습니다.
튀자. 더 하면 안 될 것 같아. 좋은 꼴 못 봐 우리. <clears throat> 너라도 살아야 돼. 맞아, 이거 끝까지 왜 하지? 서와. 멜빈 너무 간다. 포탄 <laughs> 혼자 먹고 가네. 포탑이 진짜 좋긴 해. 함부로 못하.
정신이 드십니까?
아이고.
목만 축이겠습니다.
오케이. 안 아픈디? 기스도 안 나는데? 열심히 때려. 나 타즈 빨았어. 그래, 그래, 그래. 드시다. 갈게.
리듬 목만 축이겠습니다.
이거 안 잡아지냐?
제게 계책이 하나 있습니다.
수키가 저기 있고.
정신이 드십니까?
성질을 받아주지.
될 것 같아. <clears throat> 앞라인 볼게.
견디십시오.
아, 안에 계속 있다.
목만 축이겠습니다.
전마들 저. MG만 물어봐요. MG 걸어가냐 저걸?
떨리시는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계속 거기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까지. 여절 다음에요.
목만 축이겠습니다.
그래, 이제 그만하자.
참으십시오.
그만. <laughs> 어떻게 채찍을 뭘로 만들었길래 로봇까지 공포에 질리게 만드냐? 공포의 신인가? 오른쪽.
목만 축이겠습니다.
네, 살아온 얘기 들려줄까?
공치이다. 사이드만 봐야겠다. 이걸 찾아야 돼.
참으십시오.
이거 어디 있을까?
통제습니다.
생각하면서 하자. 이걸 찾았다. 이거 왼쪽으로 오고.
정신이 드십니까?
여기까지.
데이트했나?
목만 축이겠습니다.
박을래? 이거랑? 박으면 바로 그냥 채찍으로 후려준다. 포탄 내가 빼고 게이득이다 이런. 빼.
계속 거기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안돼 안돼. 이득 보고 싶은 마음은 알겠는데
스티븐 여깁니다.
안돼 안돼.
편히 쉬게.
신발 효과 뭐지? 이동속도.
견디십시오. 쉬게.
이거 2장 갈게요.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어차피 레벨 많이 높아져가지고.
가지고 놀아볼까?
야, 지하 지하 지하.
네 가치를 보여.
목만 축이겠습니다.
잡았다.
스티븐 참으십시오. 편히 쉬게.
딱 들어갔어.
죄인이 줄어들지 않는
하하하.
제법 잘 견디는
역시 첫판은 잘 돼.
통제습니다.
미안.
참으십시오. 성약을 정신이 드십니까?
와서 내가 저거 호자 꺼놔야 돼. 이거 못 참지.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일단 일로와.
목만 축이겠습니다.
이겼다.
리더십. 좀 그렇지 않나요?
좋아요. 깔끔하게 이겼다.
의미 있는 전투였습니다.
임무 실패.